다음은 하수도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박정도 주거환경국장님께서는 계속해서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정예산액 156억 4,582만 5천 원 대비 8,019만 9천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예산안 1쪽 설명서 369쪽입니다. 2020년 호우시 하수도 시설에 대한 수해 복구 사업 및 안성시 가축분뇨 공공처리 시설 개선 사업으로 국도비 보조사업 완료 후 집행 잔액 및 이자 반환금 8,019만 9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373쪽부터 376쪽까지 계속비 이월 사업입니다. 먼저 373쪽 노하수관로 정비 사업으로 총사업비 56억 1,400만 원이며 19억 2,776만 2천 원을 계속비 이월하는 사항입니다. 안성 1, 2, 3동 지역 내 노하수관로 1.45km에 대해서 보수하는 사업으로서 현재 공사 착공 준비 중에 있습니다. 설명서 374쪽 노하수관로 정밀조사 3차 용역은 총사업비 10억 4천만 원으로 4억 9,797만 9천 원을 계속비 이월하는 상황입니다. 하수도 통계상 20년 이상 노하수관로 140km에 대한 유지보수 계획 수립을 위한 용역이며 2023년 12월까지 완료할 계획입니다. 설명서 375쪽 안성시 하수도 정비 기본계획 변경 및 물 재이용 관리 계획 수립입니다. 총사업비 24억으로 10억 4,780만 4천 원을 계속비 이월하는 사항으로 하수도법 및 물의 재이용 및 지원에 관한 법률 규정에 따라 5년마다 변경 수립해야 하는 법적 사항으로 2024년 12월까지 완료할 계획입니다. 설명서 376쪽 안성 공공하수처리시설 도시계획시설 변경 결정 및 인가입니다. 총사업비 9억 원으로 6억 1,535만 5천 원을 계속비 이월하는 사항입니다. 공공하수처리시설의 원활한 운영 및 시민을 위한 생활 SOC 확보를 위한 타당성 조사, 또 도시관리계획 변경 및 실시계획 인가 용역으로 2023년 6월까지 완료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하수도 공기업 특별회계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예산안 7쪽 예산 총괄 현황입니다. 수입 지출 예산 총액은 563억 9,973만 5천 원으로 기정 예산 577억 2,281만 6천 원 대비 13억 2,308만 1천 원 감소하였습니다. 주요 요인으로는 사업 예산에서 하수도 사용료 수익 18억 4,582만 원을 증액하였고, 자본 예산에서 타액의 건설 보조금 수입 14억 3,366만 7천 원, 원인자 부담금 수입 19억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예산안 11쪽 설명서 1쪽부터 2쪽 수익적 수입입니다. 하수도 사용료 수익 18억 4,322만 원 및 연체가산금 260만 원을 영업수익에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영업의 수익으로는 하수도 공기업 특별회계 예금 이자 수입 6천만 원을 감액, 또 공공하수도 운영 통합운영 관리 대행 용역비, 한강수계 관리기금 추가 지원금 728만 원을 증액하고, 광용차량 폐차 수익 225만 원 및 대림동산 우수박스 매설공사 위수탁 사업 정산금 2억 1,523만 6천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예산액 13쪽, 예산설명서 3쪽 수익적 지출입니다. 당초 442억 6,120만 4천 원에서 10억 5,189만 2천 원을 증액하여 453억 1,309만 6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예산안 13쪽, 예산설명서 4쪽 공공하수처리시설 TOC 수질 측정기기 교체비입니다. 안성 공공하수처리시설의 5개 손에 TOC 수질 측정기기를 교체 완료하였으며 조달청 입찰 계약으로 낙찰 차액 발생에 따라 1억 1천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예산안 13쪽 예산설명서 5쪽 공공하수도 시설 통합운영 관리대행 용역입니다. 2022년 한강수계 관리기금 내역 조정에 따라 한강수계 관리기금 720만 원을 증액하고 시비 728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예산은 14쪽 예산설명서 6쪽 일반 관리비입니다. 하수도과 일반 업무 추진 및 조직 운영에 필요한 경비로 2022년도 지방공기업 예산회계 표준 시스템 유지 보수비, 또 나라장터 이용수수료, 관용차량 유지관리비, 하수도 자산 재평가 용역, 지하수 계측기 및 옥외 검침 시스템 구입 설치 사업, 또 지하수 검침원 체납액 징수 보상금의 집행 잔액 및 불용 예상액 2,310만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예산은 15쪽, 예산설명서 8쪽 감가상각비입니다. 하수도 사업 완료 후 취득한 구축물, 건물, 기계장비 등의 감가상각비로 잉여 재원 발생에 따라 11억 8,499만 2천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예산은 19쪽, 예산설명서 9쪽 자본적 수입입니다. 당초 323억 2,562만 9천 원에서 33억 3,366만 7천 원을 감액하여 289억 9,196만 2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국고 및 도비 조정 내역에 따라서 국고 보조금 12억 7,500만 원 및 도비 보조금 1억 5,866만 7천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또한 그 일부 주택건설 사업 원인자 부담금 납부 지연으로 19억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예산안 21쪽, 예산설명서 11쪽 자본적 지출입니다. 당초 134억 6,161만 2천 원에서 23억 7,497만 3천 원을 감액하여 110억 8,663만 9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예산안 21쪽, 예산설명서 12쪽 평촌 운전 소규모 공공하수처리시설 통합 개선 사업입니다. 2022년 그 하수도 국도비 보조금 2차 내역 조정에 따라 국고 1억 3,600만 원, 도비 1억 5,866만 7천 원을 감액하고 시비 6,766만 7천 원을 증액하여 총 7억 7,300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예산안 21쪽, 예산설명서 14쪽 안성처리구역 오수관로 신설사업 1단계입니다. 2022년 국고보조금 3차 내역 조정에 따라 국고 2억 2,900만 원, 시비 9,900만 원을 감액하여 총 10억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예산은 21쪽, 예산설명서 16쪽 안성처리구역 차직관로 개량사업입니다. 2022년도 국고보조금 3차 내역 조정에 따라 국고 9억 1천만 원 및 시비 9억 997만 3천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안 35쪽부터 50쪽까지 계속비 사업입니다. 계속비 사업은 안성 공공하수처리시설 개량사업 등 총 14건이며 2023년 2월 예산액은 101억 1254만 4천 원으로 자료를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하수도과 소관 2022년도 제3회 일반회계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예산안에 대한 보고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정도 주거환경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다음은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팀장께서는 보충 설명이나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황윤 위원님.
죄송합니다. 너무 이제 헷갈려서 여쭤보는데요. 하수도 공기업 특별회계가 있고 환경과에 수질 개선 특별회계가 있고 여기도 한강수계관리기금이 전입이 되고 이러는데 좀 어떤 차이가 있는 거고 왜 이렇게 분리돼서 운영되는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이제 예를 들어서 특별회계 설치 이유는 그 계정 과목 위에 다른 지역으로 예산을 못 쓰게 좀 관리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근데 수질 개선 특별회계는 그 상하수뿐만 아니라 우리 시 관련 전체 또 한강수계기금이나 환경부로 오는 수질 개선 비용에 대해서는 1차적으로 다 관리를 하고요. 거기서 일단 세입을 잡은 다음에 상수도나 하수도에서 사업할 부서에 대해서는 다시 저기를 전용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하수도 하는 곳 국한에 말씀드리면은 거기서 수질 개선 특별회계에서 준 돈을 하수도 특별회계에서 다시 세입으로 잡고 세출 예산을 또 다시 편성을 해야 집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절차가 있기 때문에 특별회계 관리가 좀 일반 쪽에서 먼저 크게 관리를 하고 총괄적으로 그 부서별로 또 별도 관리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네, 일단
그래서 설명드릴 때 제가 환경과 때도 세입 부분에서 다 설명을 드렸고 전출금에 대해서도 설명을 일단 준다고 설명을 드렸고 또 이번에 특별회계 하수도나 상수도 때 할 때도 그 수질 개선 특별회에서 전입 부분에서 세입으로 설명을 드리고 또 사업 예산은 사업 예산대로 지출 별도로다가 또 보고를 드리는 상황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제 별도 회계로 운영이 되고 당연히 그 기금이 이쪽으로도 가고 이쪽으로도 오고 이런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예. 네네네. 총괄 관리는 환경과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수도 공기업 특별회계 수입을 보면요. 그 수익적 수입 설명서 1페이지인데요. 어쨌든 수익적 수입에서 그 추경에서 비교 증감 액수가 너무 이 비율이 높아가지고 사용료 수익이나 연체 가산금 있는 기타 영업 수익 같은 거는 어느 정도 추계가 나오는 게 아닌가, 그런데 이렇게 증감이 심한 이유가 뭘까 이런 게 궁금한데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익적 수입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거기 증감률이 뭐 사용료 수익이나 영업 수익이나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늘 그 추계가 가능하지 않은가 싶은데 이렇게 증감률이 높은 이유가 뭘까요?
과장님 한번 설명 주시죠. 수입에 대해서.
네, 하수도과장 고상영입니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수익적 수익 사용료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사용료 같은 경우에는 매년 12월 달 기준을 해가지고 예상치를 이제 다음 해 본예산에 잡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올해 규정 예산에는 한 80억 정도 수입을 예상을 했었는데 한 18억, 한 20억 정도가 더 좀 추가로 사용료가 징수가 되는 바람에 그렇게 경정 예산으로 반영한 겁니다.
아, 매년 10월쯤에 예상치를 추계를 해서 본예산에 반영하시는 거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근데 이번에는 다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금년도 본예산에는 저희가 사용 수익이 한 82억 정도 예상을 해가지고 10월 달까지 그 정도로 예산을 잡았는데 금년도 같은 경우에 연체 가산금까지 해가지고 18억, 20억 정도가 추가로 징수가 되는 바람에 금년도 12월 기준으로 해가지고 예상치를 좀 증액을 시킨 겁니다.
네네. 네네. 그 특별히 올해 그 두 달 남겨놓고 20억 정도 더 그 나오는 이유가 있는 건가요?
9월 달부터 저희가 징수 결정을 매달 했는데 월별로 조금씩 조금씩 더 증액이 됐기 때문에 최종 12월 연말 정도 되면은 한 20억 정도가 더 증액이 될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원래 이런 3차 추경, 마무리 추경 때쯤에 이 정도 규모로 다시 증액이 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하수도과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박정도 주거환경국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일정을 모두 마치고 내일 계속해서 농업정책과, 축산정책과, 농촌사회과, 기술보급과, 친환경기술과, 문화예술사업소에 대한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제209회 안성시의회 제2차 정례회 제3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산회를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